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모리샵입니다. 모리샵 유튜브 채널 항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힘이 됩니다, 정말. 네. 뭐 구독자 몇 분 안 계시지만 네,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어, 원동력이 되고 있어요. 네, 오늘은 모리샵 유튜브 첫 여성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. 네, 이제 옆에 앉아 계신데 첫 여성 게스트다 보니까 그동안의 분위기랑 너무 달라요. 아, 너무 분위기가 화사합니다. 그렇죠?
아, 오늘 그리고 구도도 바뀌었어요, 그죠?
음. 음. 우리 샵의 냄새도 좋아진 것 같아. 응? 냄새가 좋아요, 지금. 그쵸? 음, 좋아요. 어.
네, 오늘 게스트분은 제가 예전에 이십 대 때 자전거를 한참 유행하던 픽시라는 자전거를 한참 타다가 프로에서 만난 여자 동생이에요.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계신 니모입니다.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알로하 니모라는 닉네임으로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니모? 니모.
네.
그
모모 아니고 니모.
모모 아니고 니모 아니고.
<laughs> 아니, 니모가 그거잖아요. 물고기. 그쵸?
그렇죠.
애니메이션 캐릭터 이름이잖아요. 좀 이미지가 좀 닮으신 것 같아요, 진짜. 니모, 니모 하니까.
어떤 분야에서 이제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.
원래는 패션 뷰티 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. 지금은 캠핑도 하고 바이크도 타고 그런 걸 공유하고 있어요.
아, 맞아. 바이크. 저번에 오셨을 때 샵에 딱 왔는데 헬멧이 있더라고요. 지금도 저기 헬멧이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. 저건 이제 뭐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바이크를 타시는 여자분을 실제로 처음 본 거예요, 저는.
어, 그래서 저도 같이 타보고 싶어가지고 이종, 어.
어, 너무 멋있더라고요. 같이? 뒤, 뒤에?
<laughs>
따로따로.
아, 요즘도 그런 거 하나요? 막 오빠 달려! 이런 거 하나요, 요즘에도?
어, 아니요.
아, 안 해요? 아,
아, 저도 그래서 이종 소형을 따려고 이제 준비 중입니다. 준비 중에 있으니까 다음에 면허 따면 면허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갑자기 또 약간 또 꼰대 인증을 해가지고 요즘 그런 거 안 하시는군요. 그죠?
바이크 타고 어디서 오신 거죠? 어디서 타고?
저는 서울 동대문 쪽에서 왔어요.
동대문구
얼마나 걸렸어요?
한 1시간?
바이크로? 바이크로 한 시간?
네. 원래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저는 천천히 달리는 선피라이더 주의라서.
선비 라이더, 라이더, 선비 라이더.
네, 네.
아,
아, 전문 용어구나.
아, 네.
그 선, 그 빠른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?
느긋하게. 칼치기요.
<laughs> 칼치기, 어, 갈지자로 막
아,
아, 네.
다니는. 아, 안전하게 다니셔야죠, 그쵸? 음, 헬멧, 헬멧 좀 보여주세요, 그거 헬멧.
아, 헬멧이요?
네, 그렇죠. 헬멧. 하, 헬멧.
네.
요, 요게 이제 니모 씨 헬멧이에요.
음, 네.
오토바이랑 깔맞춤 된.
저번에 타고 온 거랑 다른 오토바이던데.
네, 맞아요.
몇 대, 몇 대 있어요?
지금 원래는 있는데 평소에 타고 다니는 건 한 두 대 정도?
우와! 이렇게 바이크까지 캠핑, 캠핑도 다루시고 감성 캠핑 같은 거.
네.
그렇죠. 아주.
어떤 감성 캠핑도 뭐 종류가 좀 있잖아요.
얼마 전에 차를 샀거든요. 그래서 차박 캠핑을 하고 있어요.
아, 같은 계열이시네요.
아, 차박, 차박 캠핑.
음, 음.
차 어떤 거?
저 이번에 그 뭐지? 그거 샀어요. 지프 루비콘 랭글러? 아, 네, 랭글러.
랭글러? 아, 랭글러 루비콘.
네.
좋습니다. 랭글러도 감성 나오죠.
캠핑은 랭글러죠.
캠핑이 랭글러인가요?
캠핑 랭글러죠.
그죠. 오프로드는 랭글러죠.
자, 오늘 그 니모 씨께서 모리샵을 찾아주신 이유가 또 이제 따로 있으신데, 헤어라인 교정 시술을 이제 받으셨어요. 저번에 일 차 받으셨고 오늘 이 차 해서 오늘 마무리가 어, 되셨습니다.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.
음, 원래 그 시술을 받기 전에는 저는 여기가 좀 되게 콤플렉스였어요.
어디 옆쪽?
네, 옆쪽에.
음,
올림머리, 그 똥머리라고 하죠.
그, 어, 음,
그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걸 딱 올리면 여기가 엄청 비어 있는 거예요.
음,
음,
그래서 약간 이런 헛헛했던 거를 모리샵에서 채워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올리브.
이제 니모님의 똥머리 모습은
여기 사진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
아, 그렇죠. 사진도 첨부가 될 거예요.
여기 사진으로.
뭐 어디 사진? 아, 여기?
네.
시술을 이제 받으셨으니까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뭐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
일단 꾸미는 시간이 확실히 단축됐어요.
음,
원래 여기 아마 비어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기에 헤어 커버 파우더를 막 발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바르는 시간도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게 약간 삐뚤삐뚤 하게 되면은 그거 지우는데도 잘 지워지지도 않고, 근데 그런 것도 굉장히 편해졌고, 그리고 여기 라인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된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
음,
음.
음,
저게 뭐야, 헤어 팡팡이? 그런 거를 바르시면은 제 생각에는 바이크를 타실 때 헬멧에 이게 묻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음.
그래서 한 번은 여기가 되게 새까매진 적이 있었어요. 이마 위에가 완전히. 그래서 어, 뭐가 왜 이렇게 뭐, 먼지가 묻었나?
음.
이랬는데 그게 여기 흘러내려서 여기 묻고 여름에는 여기 이렇게 막 흘러서 땀자국처럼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아하.
이런 불편했던 점들이 이제는 없어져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, 여자분, 여성분들은 아마 이거 꼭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아, 하긴.
받으시고 나서는 이제 그럴 불편함이 없어지셔서 아, 너무 좋다.
네, 맞아요. 네.
어, 바이크 타시는 분들한테도 강추. 강추. 이제 뭐 일반인 분들한테, 일반인 분들한테 오늘 헤어라인 교정을 받으셨으니까 어떤 이런 걸 추천해 주실 수 있는 특별한 이유 한 뭐 두 가지만 들 수 있다면.
일단은 이렇게 진짜 정말 실력이 있는 분들한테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영구적인 거라고 들었는데 이게 신중해야 될 것 같거든요.
음.
그래서 제대로 된 곳에서 제대로 받아야지 다시 수정하거나 그러기가 힘들 것 같아서 네, 그래서 저는 모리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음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, 어, 모리샵에서 첫 여성 게스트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계시는 알로하니모님 모시고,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. 오늘 헤어라인, 어, 교정 시술한 거 아마 before after가 음, 그렇죠.
여기에, 여기에, 여기에,
아.
음, 음.
여기에 있을 거예요.
<laughs> 네, 실릭 사진 보시고 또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, 네. 유튜브 촬영 같이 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.
네, 즐거웠습니다.
네. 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